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어떻게 해야 팔리는 작품을 쓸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 사실 굉장히 어그로가 높죠? 어, 어그로가 높다. 왜냐? 예, 솔직히 말하면 모두 궁금하잖아요. 와! 어떻게 하면 팔리는 작품을 쓸 수 있을까요? 와, 저 정확하게 말하면 저도 잘, 아, <laughs> 아니, 정확하게는 저도 잘 몰라요. 어, 왜냐? 정말 순수하게 어그로로 제목을 뽑은 거고요. 음, 요거에서 말라는, 어, <laughs> 어, 저 정확하게 좀 천천히, 천천히 얘기를 그래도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자, 이게 여러분이 이제 작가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요, 두 가지의 상충되는 게 있어요. 상충된다기보다는 뭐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쓰고 싶은 것과 그다음에 내가 잘 쓰는 것과, 아, 하나 더 있죠. 그 다음에 삼, 독자들이 원하는 것. 이 세 개가 있습니다. 제목 어그로나 이런 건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내용이 훨씬 중요합니다. 내용이 훨씬 중요한데, 이제 특히 내용 중에서 초반이 일단 많이 중요하긴 하죠. 자, 이 세 개가 있어요. 그런데 이 진짜 이게 다 일, 이, 삼 번이 삼 번이 다 맞아 떨어지는 경우가 없을 거예요. 이게 왜냐면 특히 독자들이 원하는 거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볼 때가 있, 해봐야 돼요. 독자들이 원하는 것이 이제 원하는 작품이 이게 다 달라요. 그쵸? 어떤 독자님들은 뭐 먼치킨물을 좋아하고, 어떤 닥-, 독간, 어떤 독자님들은 이제 딥 다크 판타지를 좋아하고, 어떤 독자님들은 로맨스 판타지 좋아하고, 뭐 이렇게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여기서 제가 말하는 팔리는 작품, 일단 팔리는 작품을 쓰려면요, 어쩔 수 없이 대중적인 걸로 가야 돼요. 대중픽으로 가긴 해야 합니다. 근데 대중픽이라는 게 다행히도 웹소설에서는 하나는 아니에요. 이게 한 개는 아닙니다. 이제 여러 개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회귀, 뭐 회귀물이라고 하면은 회귀물, 이제 배경은 현대, 그 다음에 아 뭐 배경은 현대, 그 다음에 주인공 성격이라던가 이런 게 한 개, 이게 하나의 하나로 고정돼 있진 않아요. 요게 하나로 고정되어 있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여러 작품을 보면은 다 주인공 성격 다르고 목표 다르고 소재 다릅니다. 그런데 이게 읽다 보면은요, 읽다 보면 좀 제일 비슷한, 비슷비슷한 게 많이 보일 때가 있어요. 비슷비슷한 게 많이 보일 때가 있는데, 그래요. 양판소가 흔히 말하는 양산형 된, 되는 소설들이 보일 거예요. 분명 보이실 겁니다. 여러 개 독, 완전 독특한 작품을 읽지 않은 이상은 대중픽을 많이 읽다 보면은 양산이 되고 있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아요. 이건 실제 독자분들도 느끼고요. 작가도 느껴요. 그 양산이 되는 소설. 근데 여기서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양산이 될까? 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양산을 할까요? 안 팔리는데 양산을 할 이유가 있을까? 아니지. 팔려야 돼요. 팔리니까 양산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독자들이 독자들이 보통 이런 이런 댓글이 있어요. 독자들 댓글 중에 약간 또 이 또 빙환이냐, 또 천마냐, 아니면 또 회귀냐, 아니면 또 환생이냐, 한국 소설은 이래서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해. 근데 정말 놀란 건 뭔지 아세요? 이렇지 않은 작품들이 많아요. 이렇지 않은 작품들 어디 많냐? 그 성적 아래쪽에 보면요, 순위 아래쪽에 많아요. 네가 안 찾아봐서 그래. 많아! 엄청 많은데 네가 몰라서 그렇다니까요? 왜 모르겠냐? 안 뜨니까. <laughs> 안 올라, 못 올라가니까. 어, 진짜 많아요. 물론 진짜 별로 없는 거 몇, 몇 개가 있어요. 별로 없는 거 있어요. 진짜 진짜 많이 없는 것들은 에스에프물은 확실히 없습니다. <laughs> 에스에프물은 순위권 밖을 찾아봐도 잘 없긴 해. 우리나라 거의 에스에프 불모지거든요. 불모지? 그런데 에스에프물을 섞는다고 무조건 실패한다? 이건 아니죠. 이제 메카물 드물긴 해도 있긴 하는 것 같아. 메카물은 드물긴 해도 있긴 해. 그 다음에 뭐 괴담 동아리처럼 이제 미스테리물. 근데 이거는요, 보면은 이제 괴담 동아리 같은 거는 미스터리, 미스터리를, 그러니까 터리를 미스터리 그 다음에 호러를 채용하고 있지만 그 기반은요 지극히 웹소설적이에요. 이거를 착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웹소, 웹 괴담 동아리 미스터리 호러라서 뜬 것보다는 그 기반이 굉장히 웹소설적이에요. 무한회귀물이죠. 무한회귀물입니다. 이거가 이게 더 커요. <laughs> 메카물도 인기가 썩 없, 좋다고 볼 순 없죠. 어, 일단은 일단은 이게 좀 보면은 그러니까 잘 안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장르적으로 안 나오는 거고, 장르적으로 안 나오는 거 말고요. 안 나오는 거 말고 스토리에서 참신한 시도를 한 작품 있잖아요. 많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못 볼 뿐이지. 근데 그러니까 저거 장르적으로 마이너한 건 애초에 제외하고 스토리적으로 창의, 창의성을 발휘한 것들 있죠. 많습니다. 실제 많아요. 여러분이 안 볼 뿐이야. <laughs> 못 볼 뿐이지. 그래요. 그러니까 너무 다른 맛이면 안 좋아해요. 너무 이제 너무 다른 맛이면 진짜 안 좋아합니다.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조금 다른데 아주 맛있는 거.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진짜 히트를 치려면 치즈 불닭볶음면을 만들어야 돼요. <laughs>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같은 맛인데 정말 조금 다른데 너무 맛있는 거를 만들어야 하는데 이건 사실 난이도가 어, 난이도가 되게 어려워요. 난이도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요런 양산형 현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양산형이라고 해서 안 뜨는 게 아니에요. 양산형이라고 해서 독자들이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 대중픽에 가까워요. 문제는 이거예요. 내가 쓰고 싶은 게 그게 아닐 때 조금씩 문제가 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내, 내가 쓰고 싶은 것이 독자들의 대중픽, 그러니까 대중픽이랑 너무 많은 차이가 날 때. 그렇죠. 내가 쓰고 싶은 것이 대중픽이랑 너무 많은 차이가 날 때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여기서 하나를 더 고려해야 됩니다. 바로 두 번째, 내가 잘 쓰는 거. 이거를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여기서 요 이 번은요, 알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이 잘 쓰는 거에 대해서 알아요? 여러분이 잘 쓰는 거에 대해서 모르죠. 그렇죠? 진짜 모를걸요? 그러니까 이거야. 넌 뭐에 재능이 있니? 아유, 우리 준표는 수학을 잘할까? 영어를 잘할까? 국어를 잘할까? 이렇게 하면은 모르잖아. 그렇죠? 그런데 이거는 어떻게 하면 알 수 있냐? 작품을 쓰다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지. 공부하다 보면 분명 했는 똑같이 했어요. 똑같이 했는데 그 국어는 언어, 언어 일 등급, 수학 삼 등급, 그 다음에 영어 오 등급이 나왔어요. 이거 나비계곡 십일 년도 수능 성적표입니다. 나비계곡 실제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나는 보면은 수학은 일단 사람처럼까지, 사람은 사람 수준은 되는 것 같아. 언어는 좀 잘하는 것 같아. 영어는, 영어는 거의 뭐 흥선대원군이야. 쇄국 정책을 펼치고 있어. 이러면은 나는 이 공부 같은 경우에는 국영수를 두루두루 잘해야 된다면 웹소설은 일단 하나라도 잘해야 돼요. 하나만 파야 돼. 일단 하나 파야 되거든요. 이게 처음에 장르적으로, 그러니까 뭐냐면 처음에는 여러 시도를 해보다가 제일 잘 써진 것 같은 작품 있잖아요. 그걸, 그걸 쭉 써야 돼요. 그 장르. 그 장르를 일단, 일단, 일단 써야 돼. 어떻게? 어디까지? 나의 이제 스타일이 만들어질 때까지. 이 스타일이 만들어진 다음에 바꿔도 조금씩 변화를 줘도 늦, 좀 늦지 않아요. 그러니까 치즈 불닭볶음면을 만들려면은 일단, 일단 불닭볶음면은 만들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아시겠어요? <laughs> 제가 말했죠. 여기 이게 정말 성공하는 거는 살짝 다른 치즈 불닭볶음면 같은 건데 이걸 만들기 위해선 일단 불닭볶음면은 만들 줄 알아야 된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걸 내가 잘 쓰는 것, 내가 쓰고 싶은 것, 그리고 독자들이 원하는 것, 이 세 개를 맞추는 과정이 중요해요. 이 세 개를, 그러니까 이 세 개를 조율해야 돼요. 이 세 가지를 하나로 맞춰가는 장면, 맞춰가는 노력. 이, 이, 여기에서 뭐가 태어나냐면요, 스타일이 태어납니다. 그 작가만의 스타일이 탄생하게 됩니다. 왜냐면은 이 작가는, 작가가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있어요. 뭐냐면 내가 원하는 게 있죠. 내가 쓰고 싶은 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리 다르게 쓰려고 해도 드러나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바가 있으면 진짜 이걸 그냥 감정이 없는 게 아닌 이상 배제하고 못 씁니다. 여러분도 쓰시면 알 거예요. 처음에는 어떻게 나를 버리고 쓴다, 나를 버리고 쓴다, 나를 버리고 쓴다 이러는데 그 작가 색채가 결국 묻어져요. 어, 묻어나와요. 묻어, 묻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내가 잘 쓰는 거 있죠. 내가 잘 쓰는 것이 결국에는 뭐가 되냐면요, 내가 좋아하는 것이 돼요. 좋아하는 것일 확률이 높아요. 예를 들어 나비계곡 같은 경우에는, 나비계곡 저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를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스포츠를 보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하는 거는 더더욱이 싫어하고, 예를 들어 아 스포츠라는 게 e스포츠 제외하고요. 게임 같은 건 좋아합니다. 게임 같은 건 좋아하지만 이제 축구, 야구, 농구 뭐 이런 거 아무것도 관심이 없거든요. 그런데 내가 축구로 성공하는 스포츠물을 잘 쓸 가능성은 적죠. 이게 뭐 사람의 재능이 무궁무진하다지만 아무리 그래도 나비계곡이 스포츠물을 잘 쓸 가능성이 더 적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 쓰는 것이 대부분 내가 좋아하는 것일 가능성이 진짜 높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그 장르를 많이 읽어서 독자들이 뭘 좋아하는지 알기 때문에. 즉, 그러면은 자, 보죠. 그러면 내가 그만큼 그 장르를 많이 읽었어. 그렇다면 이제 이제 하나로 좁혀야 됩니다. 하나로 좁힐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잘 쓰는 것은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내가 좋아하는 것일 가능성이 높아요. 내가 쓰고 싶은 것도 당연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제일 많이 읽은 작품이 장르가 장르를 쓰다 보면은 그 장르를 소비하는 독자들이 뭘 좋아하는지 알아요. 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나는 회귀물을 좋아해. 어, 아카데미물을 좋아한다고 칩시다. 를 좋아하는데 읽다 보니까 어, 회귀, 회귀가 섞인 게 더 취향에 맞아. 그냥 완전 재능 그것보다 회귀가 섞인 게 좀 더 취향에 맞아. 그리고 어, 그리고 아니면은 보다 보니까 나는 히로인이 없는 작품이 더 재밌어. 이러면은 그걸 쓰세요. 일단은 그걸 쓰시는 게 맞는데 여기서 제일 최악인 경우가 있거든요. 제일 최악인 경우가 뭐냐면은 내가 마이너 장르를 좋아할 때가 진짜 제일 힘들어요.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 나는 에스에프물을 좋아해. 그래서 에스에프물 불모지인 우리나라에서 에스에프만 주구장창 찾아서 읽, 읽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잘 쓰는 게 에스에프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에스에프를 좋아하게 되니까. 그런데 내가 쓰고 싶은 것도 에스에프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나는 에스에프를 많이, 나는 에스에프를 좋아하니까. 그런데 독자들이 그걸 대중픽이냐라고 보면 사실 마이너 장르잖아요. 그런 경우에 되게 꼬여요. 어, 그러니까 좀 아쉬운 결과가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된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좋아하는 그 좋아하는 소설의 스펙트럼을 넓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넓혀야 되면은 예를 들어 이제 전형적인 판타지까지 좋아하게 됐어. 좋아하게 됐어. 근데 나는 이제 내 마음속에 소울은 에스에프가 남아있지 어? 내 마음속에 소풀은 에스에프가 남아있지. 그러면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판타지랑 에스에프랑 섞을 수 있게 돼요. 왜냐하면 둘 다 좋아하기 때문에 둘 다 좋아하는 요소를 내가 굳이 의도하지 않아도 알아서, 알아서 섞여요. 여러분이 막 아니야 나는 에스에프 요소 하나도 안 넣을 거야, 지랄하지 마, 한 삼십 화만 넘어가도 에스에프 요, 요소가 막 섞일걸? 이러면서 완전히 에스에프는 아닐지어도 뭔가 그 에스에프적인 요소가 섞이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 내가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약간 이런 게 있죠. 그래가지고 일단은 팔리는 글을 쓰기 위해서는요, 좋아하는 과정을 먼저 가야 돼요. 이게 여러분이 제일 착각하는 건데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자, 여러분은 팔리는 글을 쓸 때 이거를 어떻게 써야 팔릴까, 어떻게 써야 독자가 주, 좋아할까, 이거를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어떻게 해야 독자가 마, 좋아할까, 그 다음에 어떻게 서사를 진행해야 할까, 이거에 대한 정답이요. 여기에 이거를 하면요 그냥 알아요, 이 사람들은. 아, 원래 이 사람들은 이걸 좋아하던 사람은요 그냥 자연스럽게 거기에 대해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팔리는 글을 쓰려면은 먼저 이걸 좋아해야 하고요. 좋아하는데 실패하면요, 그러면은 포기하세요. 불가능합니다. 좋아하지도 않는데 그 장르를 쓰는 건 어려워요. 이게 진짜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봐도 나는 에스에프만 좋아해. 진짜 어떻게 해도 나는 여러 장르 다 읽어봤지만 나는 에스에프밖에 나의 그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는 게 없어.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어쩔 아, 잠시만요. 어, 어쩔 수 없이 에스에프를 써야 돼요. 그러니까 다른 게 전혀 좋아지지 않으면은 어쩔 수 없이 에스에프를 쓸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점에 대해서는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노력입니다. 진짜 근데 여러분 이거 좋아하는 과정은요, 노력입니다. 좋아하게 되는 것도 노력이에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팔리는 글을 쓰고 싶으면 팔리는 작품을 좋아하게 되세요. 그게 정말 중요한 과정이다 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